자, 이번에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 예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일단은 정면에다가 스케치를 시작을 할게요. 스케치. 그럼 이제 원점이 이렇게 표기가 됐죠. 그러면 자, 여기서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자, 요렇게 기준이 될 만하게 선을 하나 그려줄게요. 자, 그리고 삐딱하면 여기 찍은 다음에 뭐 수평 이렇게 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길이를 이 선으로 정의를 해줄게요. 자, 전체적인 길이는 진행 치수로 여기는 오십삼을 줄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여기에 맞춰서 이제 그려주면 되겠죠. 자, 일단 자, 여기서 선을 이용해서 자, 형상 비슷하게 먼저 그려줄게요. 자, 제일 처음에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그 다음에 길게 하나, 그리고 한 단 내려서 요렇게 어, 뭐 요렇게. 여기는 요 끝은 알 육이기 때문에 여기는 라운드로 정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먼저 정의한 다음에 이제, 어, 정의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지능형 치수를 이용해서 어, 폭부터, 어, 먼저 해줄게요. 자, 여기는 팔이고요. 그리고 아, 여기가 사십이네요. 자, 사십. 자, 그리고 이 선이 조금 길게 나왔는데, 자, 이거는 자, 이에스씨 눌러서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됩니다. 뒤로. 자, 그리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지름을 넣어줄게요. 자, 진행 치수를 이용해서 자, 일단은 요 작은 쪽서부터 넣어줄게요. 자, 여기 찍고 여기 찍은 다음에 자, 이렇게 치수 기입을 하는 게 아니고 대칭으로 치수를 넣을 거죠. 회전이니까. 자, 여기는 육, 그리고 여기는 어, 팔. 자, 그리고 여기는 자, 이십. 자, 요렇게 어, 지름을 넣어줬어요. 자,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에 알 육이라는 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 알 육을 이렇게 해줄 건데, 자, 일단, 일단 알 육을 해주기 위해서는 자, 여기 그, 어, 보시게 되면 원호에 중심점 원호라는 것도 있고 접원호, 뭐 삼점원호 있는데 우리는 중심점 원호라는 걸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쓰는 기능 간단합니다. 자, 이거 찍고 제일 처음엔 중심을 찍고 두 번째는 원호의 시작 또는 끝점 이렇게 찍고 마지막에 원호의 끝점 이렇게 찍어주면 어, 간단하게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여기를 어, 그려볼 거예요. 자, 삼 점 오오, 아, 중심점 오오, 삼 점 오가 아니고요. 자, 중심을 임의의 공간 여기 요 선에 맞춰서 하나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원을 찍고, 자, 요 밑에다가 혹시 이렇게 반대로 나오면 반대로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 살짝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리시면 마우스를 컨트롤하는 거에 따라서 방향을 맞출 수 있어요. 대충 여기 정도 이렇게 찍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일치가 돼야 됩니다. 여기 전체 길이가 오십삼이기 때문에 이 오십삼 되는 지점 여기다 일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자, 이 점과 이 점은 자, 일치, 병합, 뭐 아무거나 주셔도 됩니다. 일치 또는 병합, 일치. 자, 그러면 여기 됐죠. 자, 이제 진행 치수로 자, 여기는 자, 육 하면 정의가 완료가 되는데 여기가 뭔가 좀 이상해요. 이렇게 선이 어, 이거는 그냥 팁인데 내가 어, 여기 무슨 구속이 빠졌지? 이렇게 될 때는 얘를 잡고 흔들어 보세요. 어, 이렇게 잡아도 안 흔들리네? 그러면 점을 잡아서 흔들면 자, 요렇게 아, 수직이 안 맞춰서 그렇구나 라고 우리가 어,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선을 찍고 자, 수직 이렇게 주면 자, 완전 정의가 되는 거를 어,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는 기본적으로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피처의 회전 어, 기능을 들어갈 거예요. 자, 피처의 회전 열린 상태입니다. 이건 얘를 눌러줘야지만 얘가 닫히죠. 만약에 아니요 누르면 어, 내부가 비어있는 어, 그런 형상이 그려지겠죠. 자, 이해 하면 자, 요렇게 되죠. 확인 누르면 자, 요런 식으로 형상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R이 있고요. 여기 모따기가 있어요. 자, 일단 아, 모따기부터 먼저 할게요. 자, 필렛 밑에 자, 모따기 해서 자, 모따기는 일. 그래서 여기를 요 양쪽 모서리를 이렇게 찍어도 되는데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면을 찍으시더라도 그 면에 걸쳐져 있는 모서리는 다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 양쪽 모서리가 다 이렇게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모따기가 살짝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어, 나사산을 먼저 한 다음에 모따기를 좀 줄게요. 자, 여기는 알 영 점 사가 있네요. 요거부터 합시다. 자, 여기서 필렛 영 점 사.
그래서 요 모서리를 이렇게 하면 영 점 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수나사를 내줄 건데, 수나사는 사실 안 배웠어요. 우리 암나사 같은 경우는 이제 구멍 가공 마법사를 이용해서 이제 수나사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그 삽입에, 아이고, 삽입에 주석에 보시면 이 나사산 표시라는 게 있어요. 자, 이 기능을 이용하면 이제 수나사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나사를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일단은 나사산 내는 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자, 이거 먼저 해볼게요. 자, 여기 주석에 나사산 표시, 자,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나사산이 시작될 부분을 여기를 먼저 선택을 해줘요. 요 모서리 시작될 바깥쪽 모서리를 이렇게 선택해주면, 자, 이런 식으로 모서리 선에서 나사산 규격은, 나사산 규격은 케이에스라든지 제이에스라든지 원하는 규격으로 하시면 되는데, 지금 우리는 엠 팔 케이에스로 해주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길이가 삼십칠이죠. 그럼 여기서, 어, 요 길이를 블라인드 형태 다음 면까지 할 게 아니고 블라인드로 해서 삼십칠로 이렇게 맞춰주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삼십칠 밀리미터로 나사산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확인 누르면, 자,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뭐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가 없는데, 이 변화가 없는 거는 이 주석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세부 사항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시게 되면, 자, 이 음영 나사산이라는 게 체크가 꺼져 있으면 이 나사산이 이렇게 안 나오고요. 요런 식으로 나사산이 체크가 켜져 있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모따기를, 어, 일이 아닌 영 점 오 정도 주면 되는데, 자, 지금같이 나사산을 내는 이유는 실제로 나사산이 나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러니까, 어, 음영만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이렇게 내는 이유는 도면을 우리가 칠 때, 도면을 칠 때라기보다는 도면을 만들 때, 도면을 만들 때, 도면을 만들 때 어떠한 일이 있냐면, 자, 이렇게 해야지만 도면을 만들 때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제도법으로 이렇게 나사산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옆에서 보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는 실선으로 바깥쪽이 나오고 안쪽도 가는 실선이 나오게끔 이렇게 우리가 제도법대로 나사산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도 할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이렇게 어, 음영 나사산을 내게 되면 얘는 디자인 트리에 안 보여요. 어디 있냐면 이 회전 밑에 여기에 어, 저기 여기에 음영 나사산이 디자인 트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우고 싶으면 여기서 어, 수정하거나 지우고 싶으면 오른쪽 버튼 눌러서 피처 편집을 하시면 되고, 지우고 싶으시면 여기서 delete를 누르셔도 이렇게 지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그 만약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helical이 이렇게 표현되는 나사산을 내고 싶어, 이럴 때도 있잖아요. 사실 이럴 때는 우리가 그 이제 쓰리디 프린팅을 하거나 뭐 실제로 그 helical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기능을 쓰긴 하는데, 우리가 기, 그 이제 뭐 씨엔씨나 뭐 이런 가공기나 이런 그 나사 피치가 규격화로 정해져 있는 이제 그런 걸 이용해서 깎을 때는 그냥 아까처럼 그 삽입에 주석에 나사산 표시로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쓰리디 프린팅이나 실제로 나사산을 우리가 설계해야 되거나 가공을 해야 될 때, 그때는 요, 어, 구멍 가공 마법사 밑에 나사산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걸 이용하게 되면 나사산을 실제로 깎는 나사산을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나사산 위치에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거니까 여기를 찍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뭐 맞춤 조건이 있는데, 맞춤 조건은 블라인드 형태로 십 밀리미터가 아니고 삼십칠 밀리미터였죠. 그러면 요렇게 들어가고요. 자, 여기 유형은 인치 die가 있고요. 뭐 inch tap, metric die, 어, metric tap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그 dice라는 거는 그 수나사를 내는 작업을 이제 dice라고 해요. 그래서 die라고 나왔고요. 탭이라는 건 암나사를 내는 거니까 이거는 수나사니까 우리는 metric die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크기는 엠 일 점 이가 돼 있는데 크기는 M, 어, 엠 팔이었죠? 자, 엠 팔로 크기를 해볼 거예요. 엠 팔이 밑에 쪽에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어, 뭐, 엠 팔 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나사산이 이렇게 나면 무-, 문제가 생긴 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자, 아, 이건 절단 나사산이죠. 그러니까 팔 파이짜리 구멍에 나사산을 깎는 건 이제 절단 나사산이고, 만약에 우리가 돌출 나사산, 그러니까 나사산을 어, 위로 만들게 되면 돌출 나사산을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일단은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자, 보시면 이렇게 나사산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나사산이 나사 안 들어가겠죠? 자, 그랬을 때는 어떻게 나사산을 만드냐면, 자, 여기서 피처 편집해서 시작 위치를, 어, 여기서부터가 아니고 오프셋을 해서 앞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여기를 뭐, 음, 뭐 오 밀리미터만 이렇게 뒤잖아요. 자, 여기서 반대 방향 누르면 앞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삼십칠 밀리미터가 여기까지니까 사실 사십이 밀리미터를 어, 해야 되지만 나사산 길이 유지를 누르면 이렇게 실제로 깎이는 데서부터 삼십칠 밀리미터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사산이 나죠. 그러면 어, 나사를 체결하는데 큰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사산을 낼 수도 있다. 근데 이거는 실제로 모델링에서 이렇게 하면 부하도 많이 걸리고 도면을 만들 때도, 도면을 만들 때 어떤 식으로 도면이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그 제도법에 좀 어긋나는 그런 이제 도면 기입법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이거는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권장을 하지 않습니다. 권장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얘는 지우고, 어, 그래서 삽입에 테이블에, 아니 테이블이 아니죠. 주석에 나선 표시 해서 요 모서리를 이렇게 찍어서 자, 요렇게 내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음영 나사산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아까 제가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아까 제가 주석에서 세부사항 요 음영 나사산 체크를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이거 체크 안 하면 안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모따기를 영 점 오 정도만 해주면 돼요. 자, 여기서 모따기 영 점 오 해서 여기만 이렇게 주면 다 끝났습니다. 자, 근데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여기 널링이 이렇게 있죠. 널링이 이렇게 있는데 널링은 여기 보면 여기다가 널링을 넣어줄 건데 여기 이 표현 및 화면 데칼을 보시게 되면 표현에 여기 널링이 옛날에는 요 기타에 있었어요. 기타에 있었, 기타에 있었는데, 어, 무슨 사유인지, 어, 빠졌습니다. 어, 빠져서 이게 아마도 뭐 정확한 사유는 아니고 추측인데 아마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 널링을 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어, 널링 파일을 이 SolidWorks 내부에 찾아보면 있어요. 찾아보면 있어서, 어, 여기서 그 파일 위치 추가를 이렇게 눌러서 이게 어디에 있냐면, 어, 경로는, 자, 여기서 경로는, 어, 어디 있냐면, 어, 여기, 음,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C에 그 SolidWorks 설치 파일, 아, 아, 설치 위치에 프로그램 파일의 설치 위치에 어, 데이터에 이미지에 텍스처에 metal machined가 들어가면 knurling의 파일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시간 관계상 이 경로를 그대로 넣어주, 이렇게 복사를 해서 넣어줄 건데 복사가 안 되네, 안 되네요. 잠깐만요. 음, 아, 요 밑에다 여기다 써야 되네요. 그러면 요렇게 여기 보면 머신에 요렇게, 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제 필요하면 요 경로는 한번 참고를 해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머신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경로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knurling이 필요하면 얘를, 어, 잡아서 여기다가 던져 넣으시면 됩니다. 자, 어, 얘는 작은 거, 얘는 큰 겁니다. 얘를 잡아서 여기다 이렇게 던져 놓으면, 자, 전체에 knurling을 다 넣을 거냐, 회전체에 넣을 거냐, 면에 넣을 거냐 이건데, 자, 면에 넣어주면, 자, 이런 식으로 모델링이, 어, 완성이 되죠. 그러면 이제 knurling도 완성이 됐고요. 자, 음, 앞에 나사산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knurling 경로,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어, 자, 요게 knurling 경로입니다. 이거 버전마다, 어, 경로가 살짝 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어요.